그 다음에 마케루스, 이 세 지역을 네 가지 음식 붙인. 네, 여기 지명 이름이 뭐죠?
마사다.
마사다. 자다 혹은 메추다 뜻이 뭐냐면 포트리스, 요새라는 뜻입니다.
Fortress.
헤롯이 만든 요새 때문에 메추다라는 이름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그러나 이 지역 자체가 원래 지형이 이렇습니다. 성경강의에서 이유에서 사람들이 오랫동안 이야기를
렙돈이라고 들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불을 붙이든지 이곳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사용했던 흔적들을 보여주고 있다.
Audio Jungle.
전체가 한 천삼백 미터 둘레가 된다고 했는데요. 네, 근데 흥미로운 게 하나가 뭐냐면 이 지금 우리가 들어온 방이 사실은 성벽입니다. 성벽인데 이게 안에 있는 성벽이고 그것이 바로 입구 역할을 했던 거예요. 까만 라인이 보이죠? 밑에가 오리지널이에요. 위에가 그대로 복구시켜놨다. 그러면 지금 보면 이렇게 패치를 해놓은 프레스코 스타일이 바로 헤롯 스타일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정도 되면 이제 헤롯이 어떤 인간이라는 것을, 물론 지가 만들었겠어요? 그 노예들을 끌고 와서 만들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헤롯, 예수님의 직업이 뭐였죠? 근데 아세요 여러분들? 그 단어는 테크톤이라는 헬라어 단어인데 그 사전을 찾으면 석수라는 뜻도 있습니다. 예수님 목수이자 석수였던 거예요. 끌려가서 부역에 끌려갔든지 아니면 돈 좀 벌겠다고 많은 청년들이 갔든지 대체적으로 아마도 강제로 끌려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 자라나실 때 헤롯 당시였고 헤롯 당시 때 건축붐이 일어났을 당시에 수많은 기술자들이 부역에 끌려갔을 가능성이 있다. 그런 것을 우리가 근데 이게 바로 석회동굴이에요. 어떤 석회동굴은 사람들이 살 수 있어요. 저장 창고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물이 필요할 때는 역시 cistern, 물 저장 탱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유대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받으시면서 기도하셨고, 그렇죠? 바로 이곳에서 기도하셨던 곳이니까. 무슨 특징이 있어? 지금 애들이 올라오는 원래 여기가 골짜기였어요. 여기에다가 유대 노예들을 끌고 와서 여기를 토성을 쌓아 올라옵니다. 토성을 쌓아 올라오는데 약 오 개월가량, 백오십 피트가량을 쌓아 올라오게 됩니다. 사육했던 바로 그 물줄기 사육을 하나씩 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뭐랄까 우리 신약 이천 개가 발 회당에 딸린 방입니다. 서기관의 방이라고 하는데 이 서기관들은 무슨 역할을 했을까요? 당연히 성경을 필사하는 일을 했겠죠. 성경을 해석하는, 주석하는 일도 했습니다. 늘 이런 어려움에 있을 때마다 성경을 필사하고 성경을 암송하고 또 성경을 통해서 죽음을 맞이했던 그런 우리의 현장들을 쭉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형님, 네, 이쪽으로 오셔서 이 장소가 회당인데 회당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회당입니다. 이어 이런 고대의 토일이십니다. 여러분 보시는 이게 오른쪽에 있는 그릇이 질그릇이에요. 질그릇인데 이 사람들이 먹고 살았던 생산적인 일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종려나무 열매를 재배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토기장이었어요. 대부분 다. 이 지역에 나오는 흙들이 굉장히 좋은 흙입니다. 그대로 이것을 건축자재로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쉽게 말하면 잘 쪼개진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르기도 힘들고 모양을 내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건데요. 근데 이걸 갖고요, 언약궤도 만들고 또 그렇죠? 뭐 예배드리는 처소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만듭니다.
아, 여기는 엔게디 오아시스 지역입니다. 사무엘서에 나오게 되어지는 다윗과 사울의 관계 속에서 다윗이 도망하였던 그런 장소 중에 하나로 아주 유명한 곳이고요. 저 위쪽에 폭포가 떨어지고 있는 지역이 동굴이 있게 되어지는데 그 지역에 아마 다윗이 숨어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되어지고, 사울이 그의 발을 숨길 때에 옷자락을 잘랐을 때도 저기가 아닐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여기 엔게디 오아시스 지역이고 좌로는 드넓은 사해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 성막 제정 관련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귀한 지혜와 총명을 주셨던 사람이 바로 이 싯딤나무, 조각목이라고 하는 이 싯딤나무를 통해서 자, 보시면 이렇게 가시가 이렇게 많이 돌아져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참 이스라엘 성지 곳곳에 이렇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녹아져 있고 숨어져 있는 그런 곳을 와볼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큰 은혜입니다.
사 번 사 번 발견된 건 아니에요. 발견된 건 아닌데
저 반대편이 바로 아, 사해 최상단부가 되어지고 요단강이 합류하는 지점인데, 그 요단강 건너편에 바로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출애굽해서 시내산 거쳐 올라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곳에서 최종적으로 신명기 메시지를 전했던 곳입니다.
여기를 우리가 와디켈트라고 부릅니다. 와디켈트. 근데 이제 아골 골짜기가 어디냐 갖고 논란이 있는데요. 논란까지는 없는데 아골의 뜻을 좀 알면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왜 여러분들 아골 골짜기가 아간 때문에 생겨난 이야기였죠. 여리고를 정복했을 때 골짜기가 바로 아골 골짜기입니다. 근데 아골은 뜻이 있어요. 뜻이 뭐냐면 괴롭다라는 뜻입니다. 괴롭다. 그래가 이 년의 훈련을 거치고 난 다음에 세례를 받은 사람들만 이 본당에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는 안쪽으로
와, 여기는 보니까 올갱이, 소라, 골뱅이가 진짜 많네요. 와.
Audio Jungle.
저 위쪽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예수님께서 이 와디를 통해서 저 아래 여리고를 향해서 내려가신 길목이고 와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예수님께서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실 때 걸어가셨던 길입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주님은, 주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기 전에 여기 먼저 오셨던 거죠. 어떻게 보면 삼 년 공생의 모든 사역은요, 광야에서 시작하여 십자가의 길에서 골고다 언덕길에서 주님은 그 길을 마무리하셨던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그 보혈을 주님처럼 지나면 좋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주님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Do you know Amazing Grace? Can we sing together?
Why not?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아멘.
Hallelujah.
자, 우리가 시간을 시간을 드리고 저 앞에 보세요.
Thank you, Pastor. Thank you.
사 번도 보세요. 지금 제가 손으로 가리킨 방향이 어느 성당? 느보산이 있습니다. 느보산. 모세가 올라갔던 느보산이 있고 지금 사해 최북단.